이거는 22년 3월 고1이에요. 20번 오늘 진도 나갔는데 못 들은 친구들이 있어서 이거 볼게요. When I was in the army, <clears throat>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요. My instructor이 instruct가 가르치다인데 er 있으니까 가르치는 사람이지. 그래서 강사, 교관 뭐 이런 사람일 거야. Would show up, 나타났어요. 등장했어요. 어디에? In my barrack room. 저의 생활관에 나타났어요. And the first thing, 그리고 첫 번째 것, they would inspect. 여기서의 would는 하곤 했다 이런 뜻일 거야. 그래서 그들이 inspect, 검사하곤 했던 첫 번째 것은 was our bed, 우리의 침대였습니다. It was a simple task. 간단한 task였어요. 업무. But every morning, 매일 아침. We, 우리는 require는 요구하단데 ed가 있죠? 요구된. were이 있으니까 얻다. 이렇게 만들어졌어. 그래서 매일 아침 우리는 요구를 받았어요. To make our bed. 침대를 만들다. 이거 퉁탕퉁탕 만드는 거 아니고요. 침대 이부자리 정리하는 거야. To 어디까지 만들어라? Perfection. 완벽할 때까지 만들어라. 각 잘 잡아라. It seemed. 이것은 인 것 같다라고 해야 돼요. Seem. 인 것 같았어요. 뭐가? Seem은 이 형식이야, 얘들아. 이 형식 기억나? 어렸을 때 이런 거 했지? 1, 2, 3, 4, 5. 선생님은 3부터 달라진다고 외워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여기서부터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이렇게 생겼죠. 자, 보어 자리는요, 형용사 아니면 명사를 쓰는 거였어. 왜? 보어는 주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거든. 명사를 꾸며주는 애는 형용사라고 어렸을 때 배웠죠? 형용사는 니은이니까. 착한 애기, 귀여운 강아지 이렇게 할 때 니은으로 끝나야 명사를 꾸며줄 수 있고요. 또 명사가 명사를 꾸며주기도 해. 그래서 뭐 침낭, 술병, 꽃병 이런 얘기 했었지? 이것은 인 것 같았어요. 뭐 같았어요? A little ridiculous. 약간 어리석은 것 같았어요. At the time, 그 당시에는. At the time 보면 그 당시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But 하지만 the wisdom, wisdom 지혜지. of 뒤에서 앞으로 꾸며줄 거거든. 이 간단한 act의 지혜는 셀 수 있나요? 못 세죠? 그러니까 have가 아니고 has가 나왔지. Has 뒤에 be동사의 PP형이 나왔어요. be PP면 옛날부터 지금까지 해왔다 이런 거거든. 근데 proven 증명당한, 증명된 수동이지요. 과거분사는 다 수동으로 해석할 거야. 그래서 증명된 be동사 있으니까 수동 다. 그러면 이거 have pp에다가 be PP를 더한 형태예요.
그래서 이거는 간단했지만 이 간단한 지혜는 증명되었어요. To me, 나에게 증명되어 왔어요. Many times, 여러 번, over, 넘어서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저에게 이거 되게 대단한 지혜가 있구나 라고 증명당했대. If you make your bed, 너가 아침에 이불을 정리해요. Every morning. You will have pp. 너는 아마 accomplished 해왔을 것이야 라고 will have pp를 썼는데 이거는 이런 느낌이야. 자, 여기 뭐 여기가 현재라고 할게요. 여기가 과거고요. 여기가 미래예요. 여기는 have pp로 나타내지. 옛날부터 지금까지 해왔어요. 여기 더 옛날부터 과거의 어느 순간까지는 해왔어요. 근데 내가 이 시점에서 얘기를 하는 거야. 제가 지금 만약에 선생님이 지금 강사한 지 한 13년 됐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까지 강사를 해왔어요. 13년 동안. I have taught English for 13 years 하면 되겠죠. 근데 내가 2년 뒤면은요, 가르친 지 15년이 될 거예요 라고 말을 하고 싶으면 여기다 will have pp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I will have taught English for 15 years by then. 이때쯤 되면은 15년 가르쳤을 거예요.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아침 너가 침대 정리하면 넌 달성했을 거예요. The first task of the day. 그날 하루의 첫 번째 일과를 달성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너가 성취감을 계속 매일매일 얻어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되라 이런 이야기죠. It'll give you, 이건 너한테 줄 거예요. A small sense of pride. 이거 봐. 자부심을 줄 거래. 자부심에 작은 감정을 줄 겁니다. 그리고 it will encourage 할 건데요. Courage는 용기인 거 알고 있죠? 자, 명사에다 in 붙이면은 동사 되지. 용기를 줄 거예요. 너에게 뭐 하라고? To do another task. 또 다른 업무를 하게. And another task, and another task, and another task. 계속 계속 다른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by 요거 즈음, 쯤, 뭐 할 쯤, 아이고, 이라고 할게요. 아이고. 뭐 할 쯤, the end of the day, 그날의 마무리를 할 쯤, 나 one task는 completed. 그 한 task는, 아, 아니군요. Completed가 앞에 있는 one task 꾸며줄 겁니다. Complete가 완성하다인데 얘는 과거 분사네요. pp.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알았냐면요. 여기 또 동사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동사가 아니겠구니 라고 생각했어. 왜냐면 한 문장의 동사는 한 번밖에 안 나올 거니까. 완성된, 완수된 하나의 task는요. will have turned into, turn A into B 이런 거 많이 배웠죠? A를 B로 바꾸다. 근데 얘는 turn into가 합쳐져 있어. <clears throat> 완수된 한 task는요. 바꿀 거예요. have pp니까 또 will도 있죠? 그때쯤은 바꿨을 겁니다. Many tasks. 많은 업무들을 바꿀 거예요. 어떤 업무? Completed, 완수된 업무. 그러니까 너가 살면서 많은 업무를 완수할 건데 하나 완수한 경험이 다음 것을, 그 완수한 경험이 또 다음 것을 많은 영향을 미칠 거예요. If you can do, 네가 할 수 없어. Little things, 작은 것들을 right, 올바르게 할 수 없다면요. You'll never do, 절대 못할 겁니다. The big things, 큰 일을 right, 올바르게 해낼 수 없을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그대로 있죠. 답은 5번이고요. 주제도 5번이에요. 자, 처음 중간 끝 나눠볼게요. 처음엔 저 군대에 갔더니 이부자리 정리하라 그랬어요. 여기가 처음이지. 아, 내가 살면서 보니까 작은 일부터 매일매일 해내는 게 큰 성취감을 줬어요. 그러니까 중간. 그러니 작은 일부터 올바르게 해서 큰 일도 올바르게 해내자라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 21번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이거 현장에서 얘기할 때 sheep 요거부터 설명했죠. Sheep은 양이야, 원래는. 근데 양은 떼로 몰려다니고요. 큰 소리만 나도 막 이리로 몰려갔다 저리로 몰려갔다 하지. 그렇게 막 몰려다닐 때 sheep이라고 해. 그래서 그 뭐냐, 언론의 가짜뉴스에 이끌려서 막 이리저리 휩쓸리고 물타기 당하는 사람들을 sheeple이라고 불러요. 자, leave 남겨줘라. Those activity, 그 activity들은 남겨줘라. 누구한테? The rest of the sheep, 나머지 양들한테 남겨줘. 너 말고 다른 양들 다 떼거지로 몰려다니게 너가 냅둬. 너는 그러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죠. The job search는 a job search구나, 미안. 구직 활동은 is not a passive task. Passive가 수동적인이에요. 반대말은 active겠죠? 수동적인 업무가 아니에요. When you are searching, 네가 조사할 때, job을 구할 때 you're not browsing, 너 그냥 훑어보는 거 아니잖아요. Nor 부정어가 나왔죠? 그래서 부정어 도치가 일어납니다. 주어, 동사가 뒤집어져 있죠. 혹은 이것도 아니야. Just looking, 그냥 보는 것도 아니에요. 누가 구직 활동하는데 그냥 보기만 해요? Browsing은 is not an effective way. 효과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To reach your goal. 목표에 도달할. 어떤 목표? You claim to want to reach. 너가 claim은 뭐 찾다, 되찾다 이런 뜻도 있고요. 주장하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너가 도달하기를 원한다고 주장하는 그 목표에 도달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에요.
그 다음 if you're acting, 너가 만약에 행동한다면요. with purpose, 요거 알아야 돼요. 목적을 가지고 행동한다면요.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것 중에 on purpose가 있어요. 일부러라는 뜻이에요. If you're serious, 너가 만약에 진지해 about anything, 아무 거에나 어떤 거 you choose to do, 네가 하기로 하는 어떤 거든 너가 진지한 자세라면 then 그러면 you need to be direct, 너는 직접적이어야 돼요. Focused, 집중해야 되고요. 그리고 whenever possible, 자, whenever 하면 언제든지죠. 가능할 때는 언제든지 clever 하기도 똑똑하기도 해야 돼요. 자, everyone. 선생님이랑 속담할 때 얘기했어요. Every 붙으면은 동사는 단수 동사 쓴다는 거. have가 아니고 has죠. Everyone else, 모든 사람들, searching for a job, 구직 활동을 하는 그 모든 사람들은요. has the same goal, 똑같은 목표를 갖고 있어요. 콤마, ing 해서 분사 구문이에요. 자, 분사 구문은 선생님은 and 아니면 while로 많이 해석하거든요. 분사 구문이라는 말 자체가 접속사를 생략하고 주어 동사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에 ing를 붙였다 이런 거잖아. 중3 때 배웠지. 자, 사실 분사구문 중3 때 한번 가르쳐놓고 고1, 2, 3 다 써먹어요. 그래서 하면서 compete, 이거 경쟁하다지. 경쟁하면서 for the same jobs, 똑같은 직업에 경쟁하면서 같은 목표를 모두들 가집니다. You must do, 너는 해야만 해요. More, 더 많은 일을 해야 돼요. Than 뭐보다? The rest of the herd, 이거 똑같은 소리죠. 나머지, 이거 herd가 무리 떼라는 뜻이거든요. 너의 나머지 양떼보다 그 이상의 일을 해내야 돼요. Regardless of, 상관없이. 요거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단어 시험 볼 거라고 얘기했어. 밑에 20번, 21번 그 필기 자료 밑에 여기에 이렇게 단어 있지요. 여기에 있는 단어들 다음 시간에 시험 볼 거예요. 수요일 날. Regardless of, 상관없이 how long it may take you, 이것이 너에게 take 시간이 걸리다 있죠. 얼마나 긴 시간이 걸리든지 상관없이 뭐 하는 게 to find and get, 찾고 얻는 게 the job, 그 직업 you want, 네가 원하는 상관없이 여기서부터 주어 being proactive, 적극적인 건 능동적인 건 will logically, 논리적으로 get you result, 너에게 결과를 줄 겁니다. Faster, 더 빨리. 뭐보다는 if you rely on 이러면 의존하다라는 뜻이지. 오직 네가 의존한다면요. Browsing, 보는 거예요. Online job board, 온라인 게시판만. 그러니까 뭐 알바몬만 보고 그러는 것보다는 그리고 emailing, 이메일 보내는 것보다는 occasional 이거 가끔씩, 이따금, 때때로 이런 뜻이지. 이따금 resume, resume부터 여기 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력서라는 뜻이 영어가 영어에서 기원한 게 아니라서 이런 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카페 이런 것도 이렇게 점 있죠. 이런 거 영어가 아니라서 그래요. 때때로 resume를 이메일로 보낸다던가 온라인 job board만 본다던가 이런 것보다 더 그 이상을 해야 돼요. Leave 남겨줘라. 그런 activity. 그런 activity가 뭐야? Browsing 하는 거, 온라인 job board만 보는 거, 이메일만 보내는 거. To 누구한테 남겨둬라? Rest of the sheep. 나머지 양떼들한테 남겨둬라. 나머지 양떼들이 몰려다니면서 그런 일 하게 두고 너는 좀 더 아까 뭐라 했어? Proactive한 일을 해라. 적극적으로 해라. Passive하지 말아라 이 얘기였지. 그래서 여기 답이 버젓이 있죠. Be more active, 더 적극적이어라. To stand out, 눈에 띄게. From other job seekers, 다른 구직자들로부터 눈에 띄게. <clears throat> 주제는 요거 그대로예요. 자, 처음 구직 활동은 수동적이면 안 돼요. 그 다음 너가 원하는 결과를 갖고 싶으면 조금 더 똑똑하게 임해라. 마지막에 남들보다 더 적극적이면 구직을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로 끝이 났어요. 됐죠? 자, 오늘 수업 열심히 들었던 친구들도 이거 한번 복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도학원 고1 여러분 고생했어요.